직원이 7명인 택배업체의 대표 김모 씨는 오늘부터 중대재해처벌법 적용 대상이 된 줄도 모르고 있었습니다. 어떻게 대처할지 막막하다고 말합니다. 오늘부터 중대재해처벌법이 시행이 됐는데 혹시 아셨어요?
몰랐죠. 법이 뭔지 모르겠지만은 연락도 없었고 공문도 없었고 아무것도 없으니까 준비를 어떻게 해야 될지도 모르고.
일부 사업장에선 직원들을 중심으로 법 취지에 공감한다는 반응도 나왔습니다.
빨리빨리도 물론 중요하지만 저희는 안전한 게 더 중요하다고 생각을 해요. 당장 그게 개선이 매뉴얼을 정해서.
50인 미만 사업장에 대한 중대재해법 유예 법안 처리가 안 되면서 예정대로 오늘부터 법이 확대 시행된 건데 여야는 내탓 공방을 이어갔습니다.
소상공인의 극심한 피해로 돌아갈 것입니다. 호소를 묵살한 민주당의 탓입니다.
준비 기간 동안에 여당이 사실상 아무것도 준비를 하지 않은 것에 대한 우선 사과부터 있어야 된다고.
민주당은 산업안전보건청 설립을 약속하면 개정안 처리를 논의할 수 있다고 여지를 남겼지만 노동계는 더 이상 유예해선 안 된다며 추가 협상 자체에 대한 반대 입장을 분명히 했습니다.
모든 노동자들이 죽지 않도록 만들기 위해서는 1월 1일 더 이상의 논의는 없어야 될.
정부는 모레부터 83만 개 사업장 전체에 대한 이른바 산업안전 대진단을 예고한 상태입니다.
영세 중소업체 자영업자분들을 대상으로 법을 적극적으로 알려드리고 밀착 지원해 주시기.
중대재해법 확대 적용을 둘러싼 진통은 당분간 계속될 전망입니다.